반값 마스크의 판매처를 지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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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지금 가장 핫한 패션, 라이프스타일 이슈를 알려드리는 아이즈매거진의 에디터 주댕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하이 텐션인 이유, 이제 슬슬 날도 풀리고 볕 좋은 날에는 기분이가 좋거든요.
기분 좋거든요.
땀이 나서 지금 마음 같아서 이거 다 벗고, 여러분도 눈이 있으시니까 각설하고 오늘의 아이뉴스 시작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가 나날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쉽게 구할 수 있었던 마스크 품귀 현상이 심화되면서 우정사업본부는 우체국 쇼핑 홈페이지를 통해 마스크를 판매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온라인 일정은 아직 미정이나 오프라인에서는 현재 코로나19 특별관리지역인 대구, 청도 지역을 비롯한 공급 여건이 취약한 전국, 읍, 면에 소재한 우체국에 순차적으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우체국 온라인 판매는 향후 추가 물량 확보 시 우체국 창구와 병행되어 판매될 예정입니다. 1인당 10개 한 묶음 세트만 구매할 수 있으며 회원에게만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지금 회원가입을 서두르세요. 그리고 추가로 농협과 하나로마트에서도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로 들어온 소식입니다. 전국적으로 번지고 있는 코로나19 2월 28일 금일 기준 확진 환자가 2337명으로 늘어나 여파가 거세지면서 마스크 품귀 현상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해소해줄 대안이 등장했습니다. 마스크 손소독제 긴급 수급 조정 조치에 따라 국가가 나서 출고 수급 조정에 참여해 마스크 손소독제 생산업자는 생산량의 50% 이상을 공적 판매처에 출고하게 되었으며 우정사업본부, 농협중앙회, 하나로마트, 공영 쇼핑몰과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마스크를 판매하게 됩니다. 또한 무려 4,000원대로 올라선 마스크 가격을 절반도 안 되는 가격 1,500원 선에서 구매할 수 있게 조정한다는 점이 눈길을 끄는데요. 온라인 우체국 쇼핑몰을 시작으로 판매 예정이었던 마스크는 특별관리지역인 대구와 청도 내 우체국 창구를 비롯하여 오늘 오후 2시부터는 전국 읍면지역 산하 1317개의 우체국과 경기 일부 지역에서도 오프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지역을 제외한 도심지역 우체국에서는 아직 판매 계획을 밝히지 않은 상태지만 인근 약국에서 구매 가능하며 1인당 5개까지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값 마스크의 판매처를 지금 아래의 더보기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이렇게 사태가 심화되기 전까지는 1,000원 정도, 1,500원 정도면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3,000원도 아니다, 4,000원, 5,000원? 50개짜리 있는 게 거의 막 15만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또 중국에 팔아먹는 나쁜 새끼들. 미국 클라우드 펀딩 사이트 킥스타터가 소개하는 신개념 애플 워치 밴드 에어팟을 꽂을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은 오는 5월 출시될 예정인데요. 확실한 건 분실 위험은 없지만 충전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네요. 예전에 핸드폰에 꽂는 에어팟 케이스, 뭐 귀걸이 에어팟 이런 거 패러디한 게 되게 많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좀 난이도가 쉬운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송곳으로 뚫으면 코로나19 사태로 2020 도쿄올림픽 개최가 취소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의 딕 파운드 의원은 코로나19 발병으로 올여름 도쿄에서 올림픽을 개최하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IOC 측이 이를 연기하거나 개최 장소를 옮기기보단 아예 올림픽 자체를 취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는데요. 파운드 의원은 이어 도쿄올림픽의 운명을 결정하기까지 2, 3개월이 걸릴 것으로 예상한다며 개최 여부는 5월 말쯤 결정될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만약 이번 도쿄올림픽이 취소된다면 이는 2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일 것이라고 하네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코로나 뉴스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코로나19 검진을 자차에서 내리지 않고 진행할 수 있는 선별진료소가 전국 최초로 고양시에서 운영됩니다. 일명 고양 안심카 선별진료소는 감염증 의심 환자가 정식 치료를 받기 전 사전치료를 받는 곳으로 진료 대기자 간 접촉으로 인한 추가 감염, 불편을 해소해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흔히 프랜차이즈 음식점이나 카페에서 많이 쓰이는 드라이브스루와 비슷한 형태로 생각하시면 되고 3월 11일까지 주교 제1공용주차장에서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시행된다고 하네요. 이처럼 한국의 빠른 대처 능력에 많은 국가들은 본받아야 한다는 뉴스를 비롯하여 한국의 빠른 코로나 사태 해소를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 BTS가 아닌 BJH 봉준호. 영화 기생충의 북미 배급사 네온이 봉준호 감독 전용 티셔츠를 출시했습니다. 방탄소년단 로고를 필름으로 패러디한 작품은 소매에 봉 감독의 사인과 그의 필모그래피가 등에 새겨져 있는데요. 가격은 2만원대. 월드스타 보석이 된 방탄소년단과 봉준호 감독. 마, 이게 코리아다 이구마. 마 아메리카. 에오 아미들 보라해. 치킨 명가 교촌이 최초로 버거를 출시했습니다. 오트밀로 반죽해 튀겨낸 닭가슴살에 각종 채소와 스모크 바베큐 소스로 맛을 낸 해당 제품의 이름은 교촌 리얼 치킨버거. 시범 출격되는 버거는 동탄 2신도시에 위치한 직영점인 동탄 2 영천점에서만 맛볼 수 있으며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홀 매장 및 포장 주문으로 우선 판매합니다. 시범 운영 후 순차적으로 판매 매장을 확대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기존 교촌 매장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메뉴와 세트 구성을 시범적으로 선보일 것을 발표한 교촌. 제가 교촌 치킨에 딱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다 크기 좀 키워주세요. 개 코딱지. 이렇게 저와 함께 둘러본 핫한 이슈들, 오랜만에 또 국뽕이 차올라서 기분 좋은 뉴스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이슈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저를 잊지 마세요. 안녕!